자, 제가 어떻게 죽게 될 것인가, 당신을 죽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를 한번 재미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나는 뭘까 궁금하네. 집에 칼 세트를 갖추고 있습니까? 아니, 세트까지는 아니 없는데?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으신가요? 나 싫어요. 나 왜냐면 우주 나가면 멀미 나서 싫은데. 수영할 줄 아세요? 아니요. 너무 놀라, 아, 혹시 나 익사당하는 거 아니야? 나 익사 엔딩 아니야? 너무 놀라 겁먹었을 때 당신은? 엄청 소리 지르거나 아니면 진짜 너무 무서워서 말도 안 나오거나. 이거. 오래 사귄 연인이 바람을 펴서 헤어지게 되었을 때 당신은 그와 계속 연락을 합니까? 절대 평생 안 한다. 1번. 2번 한다 별일 아니다. 3번. 시간이 지나면 할 수도 있지만 몇 년 동안은 그나 그녀를 용서하지 못한다. 여러분 뭐예요? 나 이거 궁금하다. 헤어진 여자랑 여러분들 친구 가능해요? 근데 그 여자가 바람 펴서 간 여자야. 근데 친구 가능해요? 4번 술 먹고 전화한다. 나 술 먹고 전화 안 해. 나 막상 안 그래. 나 진짜야. 평생 안 한다. 아니, 근데 그냥 헤어지면 할 수 있어도 바람 펴서 가면 힘들지 않아? 바람 펴서 가면 좀 힘들지. 연락하면 추해질 것 같아서 안 한다. 나도. 근데 만약에 그쪽에서 연락이 온다. 그러면은 만약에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다면 그냥 나도 무뎌질 것 같아. 근데 그 사건이 일어난 직후나 그 한동안은 많이 힘들고 열받고 분하고 기분 나쁘거나 짜증나거나 하겠지. 바람이에요, 바람. 여기서 포인트는 바람입니다. 맞바람으로 되는. <laughs> 근데 그게 안 되잖아. 맞바람이라는 거는 이제 누구를 만나서 연애를 해야지. 이제 그 맞바람이라는 건 이미 누가 사귀고 있는데 또 누구를 만나야 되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힘들잖아. 그게 맞바람이 사실 힘들어. 그게 그 마음대로 돼야지. 사람은 고쳐서 쓰는 거 아니다. 사랑이 어떻게 변해요? 응, 변해. <laughs> 연락 가능은 하지만 굳이 연락할 이유가 있을까요? 라고. 나도 내가 먼저 할 것 같진 않아. 왜냐면 이제 상대편이 바람 펴서 갔는데 내가 먼저 연락을 한다는 건 그냥 약간 좀 내가 나를 생각할 때 구질구질하게 느껴질 것 같아서. 근데 걔가 바람 펴서 그냥 보내줬어. 근데 시간이 많이 지났어. 연락이 왔어. 그럼 그냥 무뎌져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할 것 같은데 내가 먼저 할 건 아닌 것 같고, 1번 아니면 3번이죠. 근데 나는 별일 아니다고 생각하진 않을 것 같아. 어떻게 바람이 별거 아니야. 어떻게 바람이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사귀었으면 괜찮아. 썸이면 괜찮은데 사귀었는데 바람 폈으면 그건 별일 아닌 게 아니죠. 아마 상대편이 다른 사람을 만났어. 바람 폈어. 근데 그 바람 핀 여자가 바람을 펴서 이 사람이 철저하게 고통받고 있어. 그래서 눈물 콧물 빼면서 나한테 미안해서 전화를 했어. 그러면 이제 마음이 풀어지죠. <laughs> 당신은 평소에 어떤 방법으로 여가 시간을 보냅니까? 1번 노래, 2번 맛집, 3번 보드게임 같은 게임, 4번 방콕, 5번 유산소 운동, 6번 헬스장에서 운동, 7번 친구들이랑 대치하는 게임, 8번 책, 9번 기타. 저는 헬스장에서 운동? 유산소 운동? 지금도 유산소 운동 했죠? 책을 읽는다? 또 뭐 있을까? 그 정도. 솔직하게 4번. 아니, 근데 나는 게임인데. 보드게임은 아니잖아요. 친구들이랑 대치. 뭐 해야 돼요? 친구들이랑 대치하는 게임. 친구들이랑 대치하는 게임은 무슨 같이 배그한다거나 롤한다거나 이런 거 아니야? 근데 친구들이랑은 안 하는데? 그냥 하는데? <laughs> 여기 왜 친구들이 자꾸 들어가? 그냥 게임한다고 해. 뭐 자꾸 친구가 들어가. 아, 정말. 혼자 하면 4번? 아, 왜 4번 <laughs> 자꾸 그래요? 아, 아니, 보드게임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나는 내가 하는 게임은 보드게임이 아니니까. 4번 할게요. 참. 당신이 죽는 이유와 확률. 생선 먹다 기도 막혀 죽음. <laughs> 불에 타 죽음. 아니, 내가 집 밖에 안 나간다고 해서 불에 타 죽는다고 한 것 같은데. 아니, 말이 되는 소리. 내가 집에만 있는다고 해서 생선 먹다가 기도 막혀서 죽는다고 한 것 같은데. 아니, 저 생선 가시 겁나 잘 바르거든요. 어?